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9월 23일 새벽 해외 축구 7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맨체스터 시티 대 아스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맨시티는 최근 인터 밀란과의 챔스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아쉬운 결과를 얻었다. 이번 경기에서는 3-4-2-1 시스템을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 사비뉴와 도쿠의 측면 돌파가 주요 전술 포인트가 될 전망이다. 데 브라이너의 결장은 아쉽지만 로드리와 포든, 귄도안이 중원을 책임질 수 있기에 경기 운영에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인다. 특히 사비뉴와 도쿠의 날카로운 돌파는 아스날의 수비를 괴롭힐 가능성이 크다. 이어서 아스날은 이번 경기를 앞두고 몇 가지 악재를 안고 있다. 외데고르와 메리노의 부상으로 중원에서 큰 타격을 입었으며 티어니와 토미야스의 결장으로 인해 수비 depth도 얇아졌다. 라이스와 사카, 살리바가 팀을 이끌고 있지만 맨체스터 시티와의 원정 경기는 큰 부담이 될 수 있다. 특히 중원의 공백으로 인해 상대의 강력한 압박에 고전할 가능성이 크며 체력적 문제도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아스날은 중원과 수비에서의 부상 공백이 생긴 상황이기에 맨체스터 시티의 압박에 대처하기 어려울 가능성이 크다. 사비뉴와 도쿠의 측면 돌파는 아스날의 수비에 큰 위협이 될 것이며 맨체스터 시티가 경기를 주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맨체스터 시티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슈투트가르트 대 도르트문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슈투트가르트는 4-3-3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르웰링과 운다브, 퓨리히의 유기적인 움직임을 통해 지공을 전개한다. 최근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 패배했지만 경기 내내 대등한 모습을 보여줬다. 다만 알다킬과 스테르기우의 부상으로 인해 수비 라인이 불안정해진 점이 큰 약점이다. 백업 자원인 로날트와 샤봇의 조합만으로 도르트문트의 공격을 막아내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이어서 도르트문트는 브란트와 아데예미, 말런과 기라시로 이어지는 강력한 공격진을 보유하고 있다. 최근 클럽 브뤼헤전에서 승리를 거두며 상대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수비진은 슐레와 안톤, 슐로터백의 안정적인 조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삼선의 자비처와 찬의 수비 가담으로 상대의 지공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슈투트가르트가 공격에서 나름의 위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부상으로 인해 수비 라인의 견고함이 부족한 게 사실이다. 반면 도르트문트는 공수 밸런스가 훌륭하며 강력한 공격력을 바탕으로 슈투트가르트의 수비를 공략할 가능성이 높다. 도르트문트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장크트파울리 대 라이프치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장파울리는 어바인의 전진 패스를 기반으로 에그슈타인과 아폴라얀의 침투를 노리는 단순한 공격 전개를 보여준다. 최근 아우크스부르크전에서 패배하며 수비 라인의 취약점을 드러냈다. 스미스의 전진으로 인해 백 쓰리의 간격이 벌어지는 일이 잦아 라이프치히의 빠른 공격을 막아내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주전 스트라이커인 귈라보기의 부상 공백 또한 공격의 불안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어서 라이프치히는 세슈코와 오펜다를 중심으로 한 지공 전개를 선호한다. 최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전에서 패배했지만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 오르반이 수비 라인에 복귀하면서 루케바와 함께 안정적인 수비를 구축하고 있다. 시몬스의 활약은 장파울리의 불안한 수비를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장파울리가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에 라이프치히의 유기적인 공격 전개를 감당하기 어려워 보이는 게 사실이다. 반면 라이프치히는 공격과 수비의 균형이 잘 맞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체급 차이를 확실히 증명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매치업이다. 라이프치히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비야레알 대 바르셀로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비야레알은 4-4-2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속공을 중심으로 한 전술을 선호한다. 직전 마요르카전에서 상대 퇴장 덕에 후반 막판 극적인 역전승을 거뒀다. 이번 경기에서는 일리아스와 바에나를 중심으로 공격을 전개할 것이나 주포 선수인 모레노의 부재로 인해 공격의 유기성은 부족할 것이다. 수비에서는 알비올과 바이가 복귀하기에 안정적인 수비 조직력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바르셀로나는 4-2-3-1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야말과 페드리, 하피냐를 중심으로 경기를 주도할 것이다. 직전 모나코전에서 퇴장 이슈로 패배했지만 레반도프스키의 결정력은 여전히 위협적인 모습을 자랑하고 있다. 다만 올모와 데 용 등의 부상으로 인해 중원의 빌드업이 평소보다 불안할 수 있다. 쿠바르시와 마르티네즈의 탄탄한 수비는 비야레알의 약해진 공격을 충분히 막아낼 수 있을 것이다. 바르셀로나가 주도권을 잡고 경기를 운영해 나갈 것으로 예상되는 매치업이다. 비야레알은 주요 공격 자원의 부재로 인해 역습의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크며 바르셀로나의 유기적인 공격이 빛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바르셀로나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라요 바예카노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라요는 가르시아와 엠바르바를 중심으로 한 속공 전개를 즐긴다. 최근 오사수나전에서 승리를 거뒀는데 공격력이 인상적인 모습이었다. 하메스의 합류로 인해 역습의 질이 향상됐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견고한 수비를 상대로 대량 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렵다. 수비에서는 르준과 무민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발렌틴과 군바우의 지원으로 밀집 수비를 형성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어서 아틀레티코는 시메오네 감독의 5-3-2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그리즈만과 알바레즈의 공격 전개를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나간다. 직전 라이프치히전에서 승리를 거두며 승점을 챙겼다. 삼선의 리노를 제외하면 공격 전개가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어 라요의 두 줄 수비를 뚫는 데는 어려움이 예상된다. 수비 라인은 헤이닐드와 히메네즈, 르 노르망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리켈메와 요렌테의 적극적인 수비 가담으로 라요의 역습을 차단하려 할 것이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매치업이다. 라요의 역습이 위협적일 수 있지만 아틀레티코의 수비 조직력을 무너뜨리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러나 공격 전개가 다소 세밀하지 못한 아틀레티코기에 대량 득점을 노리기 어려워 보이며 신승 정도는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승리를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로 AS 로마 대 우디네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로마는 최근 유리치 감독이 새롭게 선임되면서 3-4-2-1 포메이션을 활용할 것으로 보인다. 주로 디발라의 개인 능력에 의존하는 공격 전개를 보여줄 것이며 엘 샤라위와 소울레의 드리블 돌파를 통해 찬스를 만들어가려 하지만 도브비크의 고립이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직전 제노아전에서도 후반 막판 실점으로 무승부를 기록하며 수비 집중력에 아쉬움을 남겼다. 만치니와 은디카, 에르모소로 구성된 수비 라인은 견고하며 상대 속공에 대한 대응은 좋은 편이다. 이어서 우디네세는 3-5-2 포메이션을 주로 활용하며 빠른 역습을 통한 공격을 전개한다. 토벤과 루카가 주로 속공을 전개하며 상대 수비를 공략하는 데 집중한다. 직전 파르마전에서는 상대 퇴장 이슈로 승리했지만 로마의 견고한 수비를 상대로는 대량 득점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 지아네티와 비올, 카바셀레로 구성된 수비 라인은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며 로마의 세밀하지 못한 공격 전개를 효과적으로 막아낼 수 있을 것이다. 로마는 공격의 세밀함이 부족해 우디네세의 밀집 수비를 공략하기 어려울 것이다. 반면 우디네세 역시 로마의 수비 조직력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 양팀은 득점 없이 지루한 공방전을 펼칠 가능성이 커 보이는 매치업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로 인터밀란 대 AC밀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터밀란은 3-5-2 포메이션을 선호하며 찰하노글루와 미키타리안의 중원을 중심으로 경기를 주도한다. 최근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수비적인 조직력이 빛났다. 디마르코의 복귀는 긍정적이지만 타레미와 마르티네즈의 부진으로 인해 대량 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전망이다. 수비는 파바로와 아체르비, 바스토니가 나서기에 안정적인 모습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이어서 AC밀란은 왼쪽 측면 중심의 공격 전개가 특징이며 테오와 레앙의 활약이 중요하다. 하지만 최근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패배하며 수비의 불안함이 두드러졌다. 폰세카 감독의 경질설이 나올 정도로 분위기가 좋지 않다. 파블로비치와 토모리의 수비진은 높은 라인을 유지하면서도 상대 속공의 약점을 보인다. 중원의 창의적인 패스 부족으로 인해 답답한 공격 전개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인터 밀란은 공격 라인의 부진에도 불구하고 수비 조직력이 더 탄탄하기에 AC 밀란의 불안한 수비를 공략할 가능성이 크다. 다만 두 팀 모두 공격에서 대량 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이는 게 사실이다. 인터밀란이 신승 정도는 챙겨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매치업이다. 인터밀란 승리를 추천합니다.